영수증 쓰레기 기본 아니야?
영수증이 쓰레기 아니네. <laughs> 영수증이 쓰레기.
자, 얼굴은 안 나오게 찍어줄게요. 혜영 언니부터.
나 지금 진짜 하는 거야? 갑자기 나
아,
하는 거야.
지금?
나 너무 창피해.
그래.
뭐야, 이거 지금.
나 지금 뭐야 이게.
일단 가방부터 여기 올려주세요.
잠깐만. 가방부터 올려주세요. <laughs> 가방.
네. 가방 소개를 먼저 해주세요.
가방이요?
네.
아, 정말 그냥 인터넷에서 산 정말 그냥 가볍고
네. 그냥 데일리 할 걸로? 아.
심플한 느낌으로.
네. 자, 일단 여기 빨대 껍질 보이고요.
<laughs> 너무
<laughs> 빨대 비닐 껍질 보이고요.
어떡해. 이 쓰레기 이거 어떡하지?
네. 쓰레기는 이쪽으로 분류해주세요.
잠시만요.
이거
<laughs>
어머머.
올릴 수 있는 거야?
아니 이거 너무 너무 당황스러워서요. 잠시만요.
원래 이렇게 갑자기 찍어야 돼. 막 찍는다고 하면 이제
아, 어머, 어머,
어,
이런 거 못 들고
어머. 근데
그래도 아이템
오지.
아이템이 있는데,
있네.
그래.
있긴 있는데, 너무, 너무 구려서.
어, 뭐 많네.
뭐가 없지만,
뭐 선크림, 나 이거 좀 바를게.
이거 봐봐.
되게
어, 그 알차네.
알차?
알차네요, 진짜.
이거, 이 쓰레기만 아니면은, 쓰레기 제외.
네, 쓰레기는 여기 제외. 자, 하나씩. 그거는 뭔가요?
이거는 정말 내추럴한 립밤이요.
아, 립밤.
예, 색깔 나는 립밤이고, 그다음에 그 핸드크림.
카멜? 카밀?
카밀, 이거 그냥 사실 받은 거예요, 이거.
아, 선물 받은 거?
근데, 선물이라기보다는 아무튼 받은 건데, 그쵸, 그쵸, 그쵸.
쓰던 걸 받은 건 아니잖아요. <laughs> 네.
그리고 아시죠? 콩카페. 거기 물티슈.
아, 역시 애기 엄마입니다. 애기 용품은 하나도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애가 컸잖아, 컸잖아.
그러네. 우리 딸이 많이 커가지고.
딸이 4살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 선크림에다가 차키 있고, 그다음에 이거 립스틱.
선크림. 오, 진짜 나 마스카라인 줄 알았어.
근데 여기 먼지 들어간 거 봐봐. <laughs>
음,
뭐 그럴 수 있죠.
언제 들어갔지, 이거?
어디 거예요? 근데 되게 디자인이, 아, 특이하네.
아, 이거 메이크업 포에버 건데, 완전, 아무튼,
언니는 웜 톤인지 쿨 톤인지 알아?
웜 톤.
웜 톤?
노란기가 돌아서, 그래서 약간 이런 계열이 잘 받는 것 같아.
뭐 약간 코랄?
너무 핑크, 너무, 약간 핑크랑 섞인 느낌이긴 한데, 어쨌든 코랄 톤, 이거 먼지 너무 많이 묻어서 지금 닦고 싶다.
음,
립스틱 여러 가지 어디 바닥에 굴리시나 봐요. <laughs>
진짜. 그리고 이거는 내가 친정에서 이따가 가져온 건데, 어머, 어떡하지 이거? 이거는 볼터치랑 립이랑 같이 쓰는 거거든. 근데
아, 요즘에 그렇게 나오더라.
근데 내가 예전에 되게 좋아했어서 갖고 있다가 애 낳고 화장할 일이 없어서 그냥 친정에 처박혀 있다가 어느 날 우연히 친정 갔는데 이게 보여서 다시 가져왔거든.
유용해?
그러니까 되게
어디 건데?
음, 추억의 템이네.
오래된 거야, 근데 진짜. 이거 브랜드도 안 보여.
아,
브랜드도 안 보이지 않아? 무슨 애, 맞아, 맞아.
뭐 에스쁘아 같은데요?
에스쁘아네.
에스파 거 좋은 것 같아.
아, 그래. 되게 오래된 거라 좀 쓰기가 조금 겁나긴 한데 어쨌든 그냥 가져왔어요. 많이 남아서.
음,
유통기한이 있잖아요.
유통기한 이거 무슨 버려야 되는 건가? 그러면?
어떡할까?
원래 이렇게 그렇지만 그래도 쓰죠.
그래도 쓰지, 그치?
다 유통기한이 있잖아, 화장품들이.
맞아.
머리끈 필수템이죠.
그쵸.
손걸이도 가져다니고 아주 알차네요.
이거랑, 아, 진짜?
오케이.
감사합니다.
진짜 없는데. 자, 오늘은 가방은 자, 제가 제일 아끼는 고야고요.
자, 가방 먼저 소개해주세요. 네.
<laughs> 자, 오늘 비가 오니까 우산,
어, 너무,
네.
그리고 항균 티슈.
오, 애기들 물티슈가 아니라,
애기들은 아니고 그냥 손 닦는 거. 그 다음에 자, 과자.
어,
<laughs>
과자는
우와.
그리고
뭔가요?
과자는 딸내미 주려고?
지갑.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비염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아, 비염이 있는
코치키.
아,
사람이었어?
네, 그 다음에 립스틱.
그렇구나.
그 다음에
음.
립스틱에 각인이 되어 있어요.
네, 해주더라고요.
자기? 진짜?
오, 어디
<laughs>
정말? 어디 봐봐.
건데요? 이따 소개시켜 주세요.
그 다음에 저도 쓰레기.
오,
<laughs> 쓰레기와, 네, 알겠습니다.
쓰레기가, 네. 쓰레기는 안 끊으셔도 됩니다. 네. 쓰레기, 네.
쓰레기와 영수증. 네, 끝입니다.
영수증.
<laughs>
네. 자, 하나씩 소개를 시켜줘 보세요.
그래, 하나씩.
자, 소개?
응.
소개할 게 없어요. 이건 손 닦는 데 쓰는 거고요.
음,
네.
이건 자, 효과가 아주
이거는.
이거는 그냥 약국 가면 살 수 있는 거예요?
좋은. 코가 이제 막히고, 네, 코가 막히고 콧물이 나고, 그쵸.
그러면 비염 있으신 분들한테 필수템인가요?
이제 막 재채기 나고 이럴 때 하면은,
어, 어, 없어.
비염 없어요, 언니는? 아, 없는 사람들은 또
어,
좋겠다.
모르죠.
그러니까.
그쵸?
좋고요. 아주 좋고요.
은근 비염인 사람이 많아서.
입생로랑 거였어요.
입생로랑이에요. 이거는 인터넷으로 주문했는데 이렇게 각인을 해준답니다.
음,
그거를 이렇게 말하면 나는 입생로랑이 20대 이후로 잊혀졌어.
색깔이나, 네, 색깔이나 이런 거는 모르겠고.
옛날에 몇 번, 404 막 이렇게 하잖아.
맞아.
저도 몰라요.
잊혀졌어.
맞아, 맞아.
그냥 인기템,
근데
아니, 유통기한 안
인기 컬러.
그것도 아, 인기템이야?
지났죠?
네, 이거는 산지 얼마 안 됐어요. 제가
아, 네.
오,
화장을 안 하다가 했기 때문에 유통기한까지는 모르지만, 자, 이런 name이 있다는 거 <laughs> 잘 모릅니다.
음, 음,
212번. 언니는 웜톤인가요?
네.
쿨톤인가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저도 약간 이런 코랄빛이 잘 어울리는 걸 보면은 웜 톤인가?
어, 어, 근데 피부가 하얘서, 그치?
그냥 이것저것 다 그런 것 같아.
쿨 톤인 것 같기도 하고, 다 잘 어울리는 걸로. 어, 다 잘
잘은
얼굴이
어울리는.
모르겠어요.
이쁘니까 얼굴 이쁜 사람들은 다 잘
<laughs>
어,
어울리죠.
감사합니다.
음.
자, 이거 끝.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번에 언니들이랑 카페에서 What's in my bag을 찍었는데 언니들 건 잘 찍혔는데 제게 영상이 남지 않아가지고 혼자 이제 집에서 다시 찍어보려고 해요. 일단 이 가방은 셀린느의 벨트백 나노 사이즈인 것 같아요. 사실 잘 몰라서 지금 인터넷에 찾아봤어요. 아이들이 없이 혼자 제가 외출할 때 들고 다니는 가방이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있을 때 이제 외출할 때 쓰는 가방은 또 이런 그냥 캔버스 백인데, 아이들이 있으면 확실히 이제 뭐 챙길 것도 많고 해서 저는 이제 두 가지 버전으로 What's in my bag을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이 가방에 이제 들어있는 내용물은 파우치, 그리고 이제 바디밤, 그 다음에 뭐 지갑, 그 다음에 차키, 그 다음에 볼펜 정도? 혹시 모를 뭐 메모나 이런 걸 할 때 볼펜 정도 가지고 다니고, 제가 파우치를 산 지 얼마 안 됐는데 사실 파우치를 들고 다닌 지도 얼마 안 됐어요. 간단한 뭐 수정 화장을 많이 하진 않지만 뭐 커버크림이나 썬블럭, 이 썬블럭은 근데 자주 쓰긴 해요. 썬블럭, 그 다음에 거울, 손거울, 그 다음에 꼬리빗, 그리고 뭐 아이브로우, 그리고 뭐 립스틱, 그 다음에 립밤, 그리고 제가 렌즈를 매일 껴서 데일리 렌즈, 일회용 렌즈, 그리고 이거는 이솝에 갔었을 때 바디밤 이거 샀을 때 그때 제가 향수 몇 개를 맡고 싶은 향이 있어서 시향을 했었는데 그때 시향지를 주셨는데 이 시향지가 버리긴 아깝고 해서 이 파우치에 같이 넣어놓으니까 잔향이 좀 배고, 그리고 파우치 열 때마다 이 향이 슬쩍 나는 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미니어처 향수들이 두 개 정도 있어요. 이거는 제가 조말론의 뭔지는 모르겠네요. 퍼피앤 뭐 어쩌군데, 이거는 제가 이 향수를 100ml 샀더니 미니어처 향수를 그때 같이 챙겨주신 거고, 이거는 논픽션의 가니악 플라워인데 사실 이 두 개 향 다 제 향 취향이 아니에요. 그래서 많이 이것도 그냥 그대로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뭐 어디를 갔을 때 거기 향이 너무 안 좋다, 뭐 펜션을 놀러 가는데 되게 좀 냄새가 난다 이러면 그때 한 번씩 칙칙 뿌려주거나, 뭐 차에서 좀 뭘 먹었을 때 그때 칙칙 뿌려주거나, 화장실에 갔는데 이제 뒤가 좀 찜찜할 때 그때 이제 칙칙 뿌려주거나 하는 그 정도 향수고, 제 몸에 잘 뿌리진 않아요. 좋아하는 향이 아니라 그런지 손이 잘 안 가는 향수고, 이거는 이소 바디밤인데 제가 핸드밤을 들고 다녔었는데 바디에 바르는 일도 제가 종종 많이 있어서 이번에 그럼 그냥 조금 용량이 더 큰 바디밤을 사야 되겠다 해서 샀는데 이거 솔직히 얼마 안 썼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여기가 다 터졌어요. 터져가지고 제가 임시 방편으로 스카치 테이프를 여기 붙여놨는데 이거를 만질 때마다 여기서 지금 핸드크림이 흘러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로 지금 짜서 쓰지 못하고 여기 흘러나온 것들을 제가 지금 많이 바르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좀 아쉽다. 그 전에 핸드크림 썼을 때는 거의 다 쓰고 이렇게 짜는 과정에서 이런 게 터졌었는데 이 핸드밤은 지금 얼마 쓰질 않았는데 바디밤은 얼마 쓰질 않았는데 이게 지금 터져가지고 너무 속상해요. 그리고 지갑도 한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캔버스 백을 많이 들고 다녀요. 그래서 제가 캔버스 백이 되게 많은데 보통 이제 뭐 이렇게 브랜드에서 뭘 구매해서 주는 캔버스 백이나 아니면은 뭐 제가 샀던 것도 있는데 어쨌든 색깔이 조금 그 진짜 캔버스 그 색은 너무 때도 잘 타고 그래서 몇 번 빨아도 봤는데 빨아서 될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런 걸로 자주자주 바꿔주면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애기들이랑 같이 외출할 때는 이 기저귀, 그 다음에 미니 물티슈를 꼭 챙겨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여기에 뭐 애기들 물병, 그 다음에 이제 제 물도 챙기고, 그리고 이제 뭐 과자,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 그래도 이제 둘째도 돌이 이제 지나서 분유도 끊고 해가지고 그렇게 짐이 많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챙기다 보면은 짜잘하게 뭘 많이 챙기긴 해야 돼요. 그래서 아무튼 애기들이랑 다닐 때는 이 기저귀랑 뭐 여러 가지 잡동사니를 챙기고 다니고, 뭐 제 거는 크게 파우치나 이런 것도 다 그냥 놓고 다니기 때문에 그냥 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육아맘들의 What's in my bag을 해봤는데 솔직히 이제 첫째들이 다 4살이고 하니까 그렇게 이제 짐이 뭐 크게 뭐 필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확실히 제가 다른 What's in my bag을 찍어본 유튜버들을 보니까 그 20대 때 결혼하기 전에 하시는 분들은 뭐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원래 보부상 스타일이었는데 되게 심플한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 바뀐 것 같아요. 처녀 때랑 이제 아줌마가 돼서랑. 그래서 한번 뭐 궁금하실진 모르겠지만 아줌마들의 What's in my bag을 한번 찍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